어, 오늘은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가이사의 것, 하나님의 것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나이까.
예, 십삼 절 이렇게 시작하죠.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책잡으려고. 이 표현을 봐서 뭘로 예수님에게 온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 나쁜 의도로 왔다는 거죠. 그래서 누굴 보냈냐면, 유대 지도자들이 누굴 보냈냐면 바리새인과 헤롯당을 보냈어요. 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참 사람들이 그런 경우도 있어요. 로, 로, 유대도 마찬가지 지도자들이 있었는데 다양한 의견 차이와 갈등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에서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예수님을 대적하는 데서는 한 목소리를 냈어요. 그러니까 참 인간이 악한 데는 하나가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바리새인과 헤롯당은 서로 경쟁 관계에 있었는데도 함께 온 거죠. 함께 와서 앞부분은 다 그냥, 그냥 하는 얘기예요. 선생님이요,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예수님을 높이죠. 높인 다음에 뭘 하냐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물어요. 그렇다면 이것들을 왜 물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계속 지난번 어저께까지 살펴본 것처럼 포도 농부의 비유에 대해 살펴봤잖아요. 예수님이 포도 농부의 비유를 들어요. 그 농부의 비유의 핵심이 그거죠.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다 짓고 정말 아름답게 건설해서 농부에게 세를 줬는데 세를 안 갚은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 세를 안 갚았다. 이 농부가 바로 너희의 모습이다 라고 비유를 하니까 뭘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 사람들이? 세를 안 갚아도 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농부에게 세를, 농부에게, 농부가 빌렸었으면 세를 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세를 안 내도 되는 경우가 있지 않냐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뭐 하는 거예요? 정면으로 도전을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비유는 어떤 이 질문은 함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가이사는 로마의 황제거든요. 로마의 황제에게 세를 내는 게 옳으냐? 옳으냐 물은 거죠. 세를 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물은 거예요. 만약에 세를 내야 된다. yes라고 답하면 뭘 할까요?
세를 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그게 되는 거죠. Yes라고 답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것은 그 당시 로마는 뭘 하고 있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로마에 대해서 불만이 있었어요. 그리고 로마가 그 당시에 세금을 엄청 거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세금 내는 것에서 굉장히 많은 불만이 있었고 로마의 지배에 대해서 불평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로마에게 세금을 내야 된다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백성들의 인기를 잃어버리겠죠. 의도적으로 질문한 거예요. Yes라고 대답하면 뭐예요? 백성들이 뭘 하는 거예요? 이때까지 예수님을 따랐는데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죠. 인기를 잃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또 no라고 이야기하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거죠. No라고 대답하면 세금 안 내도 된다. 그럼 아까 얘기했던 포도 농부의 비유처럼 봐라, 세를 안 내도 되는 경우도 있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no라고 얘기하면 누구에 걸리는 거예요? 로마 법을 어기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은 누구랑 같이 왔다고 그랬어요? 헤롯 땅. 헤롯 땅은 로마의 편에 섰던 사람이에요. 따라서 헤롯 땅에 사람들이 왔다는 것은 의도적으로 온 거예요. No라고 대답하면 뭐예요? 예수님을 로마에 고발하기 위해서 함정을 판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의도로 온 거죠. 그러면 이에 대해서 뭐라고 답했을까요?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계속해서 물어요. 바쳐야 되냐 말아야 되냐 세금을. 그랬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외식함을 보시고. 외식한다는 것은 뭐냐면 연기하다는 거예요. 가면을 쓰고. 마치 이 사람들이 선한 의도로 이런 것도 질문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 악함이 있는 걸 아셨던 거예요. 그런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를 왜 시험하냐? 라고 이야기하고 뭐라 했냐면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오라 라고 이야기를 했죠. 데나리온은 당시 로마의 화폐입니다. 그래서 일 데나리온은 일 데나리온은 하루 노동자들이 하루 일당 정도의 돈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일 데나리온은 어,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에 많은 세금을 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 있었냐면 인두세가 있었어요. 그래서 로마의 지배를 받는 식민지 사람들은 일 인당 일 년에 일 데나리온을 무조건 그냥 주민세처럼 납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데나리온을 가져오라고 얘기해요, 특별히. 그런데 이 가져오는 것에 굉장히 큰 중요한 강조점이 있습니다.
우리 그걸 가져오라고 한 다음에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이 동전을 가져왔는데 이 동전에 뭐라고 그래요? 형상과 글은 누구의 것이냐? 그때 뭐라고 답합니까? 가이사의 것이다. 데나리온에는 뭐가 기록되어 있냐면 새겨져 있었냐면 로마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었고 글이 써 있었던 거예요. 로마의 글들이 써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물은 거죠. 이게 누구의 글과 누구의 형상이 되어 있느냐? 물은 다음에 누구 것이다? 가이사의 것이다. 그랬더니만 뭐라고 얘기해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이야기죠. 그렇다면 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게 뭐냐면 이 바치다라는 단어예요. 이 한글로에는 그렇게 묻는 거예요. 어, 세금을 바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바쳐라 이렇게 얘기해서 똑같은 단어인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아요. 약간 질문할 때는 어떤 단어를 썼냐면 주다라는 단어를 썼어요. 주다, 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쓰신 이 바치다라는 것은 갚다라는 단어예요. 갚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오라고 그랬어요. 사실 가져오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데나리온 다 쓰는 사람들이 쓰고 있었기 때문에 야, 데나리온에 누구의 얼굴이 그려져 있냐 물어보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건 거죠. 만 원짜리에 누가 그려져 있냐? 만 원짜리를 안 갖고 와도 그것들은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런데 가져오라고 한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사람들이 실제로 데나리온을 뭐예요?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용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갚으라 라는 이야기는 그런 의미예요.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로마의 세금을 내도, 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물어요. 내야 된다는 거예요. 왜 내야 돼요? 로마의 세금을 낸다는 게 로마의 지배를 정당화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로마 황제가 신이기 때문에 로마에게 내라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로마의 돈을 사용하고 로마의 것을 사용하고 있지 않냐? 그럼 뭘 하라는 거예요? 마땅히 우리가 그것들 사용하기 때문에 뭐 하는 거예요? 갚으라는 거예요. 갚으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사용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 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드려라, 이것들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원론, 그러니까 세상과 교회는 구분되어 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에 충성해야 된다, 하나님 나라에만 충성하면 된다, 세상은 막 살아도 된다, 이렇게 가리킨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 단어는 정교분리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로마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갚으라 라고 이야기한 건 뭐냐면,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이 세상에 살다 보니까 어디에 속해져 있어요? 대한민국의 나라에 속해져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 속해져 있는 나라에 대해서 뭐예요? 충성을 다하라는 거예요. 충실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도 그들에게 빚을 지고 있기 때문에, 그 나라가 주는 혜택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뭐라는 거예요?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갚으라 라는 말의 의미는 정말 이 세상에 정말 우리가 충실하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끝나는 건 아니죠. 세상 사람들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는 것에 끝나요. 그런데 뭐라고 돼 있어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우리는 이중 국적자 여러분 아시죠? 국적이 두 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속한 나라가 뭐예요? 두 가지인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세상 나라에도 충성해야 됩니다. 성실히 살아야 돼요. 동시에 뭐예요? 하나님 나라에도, 하나님 나라에도 우리는 충실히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하나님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정말 이 땅에서 이중국적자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삶도 뭐예요? 성실히 살아가고, 하지만 거기서 멈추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소속된 나라는 어디예요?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도 충실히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오늘 본문 할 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로에게 주라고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했어요? 이 동전에 무엇이 적혀 새겨져 있느냐라고 물었죠. 가이사는 뭐랬어요? 가이사의 것이기 때문에 가이사의 형상을 세워놨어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충성한다는 게 무슨 의미냐는 거예요. 그래서 헌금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의 우리가 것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잖아요. 그럼 마치 동전에 가이사의 동전에 가이사가, 가이사가 새겨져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나라의 소속이라면 우리의 모습에 뭐가 새겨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습이 새겨져야 된다. 다르게 뭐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에 이 종교 지도자들은 악한 의도를 가지고 세금의 문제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금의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보다 중요한 교훈을 말씀하세요. 그 교훈은 뭐예요? 우리는 이중국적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속했으면서 동시에 하늘나라에 속해져 있는 사람들. 따라서 우리는 양나라에 충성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느 한 곳에만 충성된 것은 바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가정에서 우리가 열심히 자녀들 또 그리고 가족들 섬겨야 되고요. 일터에서 정말 열심히 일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전문성을 가지고 영성을 가지고 그 직장을 섬겨야 돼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우리의 삶을 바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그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바치는 게 뭘 의미합니까? 헌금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모습이 뭘 닮아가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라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 한번 오늘 하루 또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정말 이런 소속감, 정체성을 갖고 있는가? 정말 나는 이 땅에 속해 있으면서 동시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속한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있는가? 그리고 나는 얼마나 그리스도가 새겨져 있는가? 누군가 날 보고 어휴 집사님 참 예수님의 모습이 느껴져요. 참 집사님 보면 그리스도인 다 와요. 이런 이야기를 듣는 사람인가? 난 하루를 살면서 무엇 하나라도 예수님을 닮은 면이 있는가? 이것들을 한번 돌아보고 정말 오늘 하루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예수님의 성품을, 모습을 닮아가는, 그래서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